제 12장 이스라엘 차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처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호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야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여해의 베디어 시모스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피스가 산기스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파산과 및그술사람과 마아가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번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우벤 사람과 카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 가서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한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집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내겝곧 해족속과 아모리족속과 가나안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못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마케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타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베 왕이요, 하나는 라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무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사부 왕이요, 하나는 다하나 왕이요, 하나는 무기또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용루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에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 제1 3 장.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은데 이롭고. 으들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불레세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슬족 속의 모든 지역, 곧에그밥 시올 시내에서부터 가난 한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불레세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족 속과 아스돗족 속과 아스글론족 속과 가드족 속과 에그론족 속과 또 남쪽 아위족 속의 땅과 또, 가난족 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아라와 아무리족 속의 경계 아베까지와 또, 그발족 속의 땅과 헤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문산 아래 바일가에서부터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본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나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나세 반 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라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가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오게 온 나라다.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가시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수와가 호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 바알 무온과 야하스와 그대못과 메바앗과 기리아다임과 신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 사할과 벳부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벳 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온 나라다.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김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구오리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한 루벤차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입니다. 모세가 갓집하 곧 가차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루앗 모든 성읍과 암몬자손의 땅 절반 곧 라빠페 아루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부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타람과 벳니무라와 숲꽃과 사본, 꽃, 헤스본왕 시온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가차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문하세 반치파에게 기업을 주었을 때 문하세 차손의 반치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파산, 바산, 곧 파산왕 옥의 온 나라와 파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르압 절반과 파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이라. 요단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제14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뽑아 아홉 지파와 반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문하세와 에브라임의 두 집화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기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 에 예, 유다 자손이 길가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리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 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안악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호수아가 여분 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함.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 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리앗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제 15장 또 유다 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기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기는 여메의 끝곧 남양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핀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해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여메인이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루우벤 차손 보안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둠민 비탈 맞은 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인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키앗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산, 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벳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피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얌느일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안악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안악의 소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아히만과 달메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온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대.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을도 내게 주소서. 함에 갈렙이 윗 샘과 아래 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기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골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난과 쉽과 델렘과 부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가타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비스요디아와 바알라와 이인과 에셈과 엘돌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시림과 아인과 림모니래 모두 스물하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지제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엥간님과 다프아와 에남과 야르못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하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대로다이미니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길루안과 미스베와 욕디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카폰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베타곤과 나아마와 마케다인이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산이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촌락들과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촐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촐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태해의 경계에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삼일과 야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랴산나곧 드빌과 안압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호센과 홀론과 길로이니, 열한 성읍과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림과 베 타부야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럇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윷다와 이스라엘과 욕두암과 산오아와 가인과 키부아와 딤나니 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베술과 그돌과 마아압과벳아놋과엘 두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럇바알 곧 기럇여아림과 라빠인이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해에는 벳아라바와 미띤과 스가가와 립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딘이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